부어준다.
음, 당면이 제일 맛있다.
소고기 이리 미리 담아 놓으면은 핏물 없이 못 남기고 냉동을 해놨을 경우는 이게 녹으면서 핏물이 좀 빠지거든. 이따 채반에 빠지나 안 빠지면 그만이고.
알겠다.
배에 작은 거 반개 하고 양파 쪼개는 거 이걸 갈아갖고 즙을 짜여 줄 건데, 배가 연육작용을 해줘. 고기를 얇게 썰었지만 고기의 그 질긴 맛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야. 맛도 달큰한 게 자연 단맛을 내주고. 그래서 항상 육고기는 엄마가 배하고 양파를 이렇게 갈아 이어준다. 껍질 깎지 말고 갈아준다.
응.
이건 이제 배가 흐를 때 좀 많이 사가지고 양파하고 비중이 같게 갈아 놓는 거라. 갈아가지고 즙을 짜갖고 이제 이거 가그름통 있다가 딱 얼리 놓는 거야. 배 반 개면 계산이 나온다 야, 그자? 배 반 개가 한 5구녕이 나오겠네 볼 때. 일일이 배 안 갈아도 되고 참 유용해. 소고기, 불고기나 막 갈비나 할 때.
근데 엄마는 왜 안 하는데?
그거 나는 뭐 집에 배가 많이 있으니까 제때제때 갈아 한다 이가. 시아 주머니다가 이 건더기가 들어가면은 음식이 참 지저분하다. 이 짜주면 좋은데 얼마나 좋노. 국물이 쫙 일라고 달큰한 게 진짜 이 고급진 단맛을 내주거든. 딱 200ml 나오네.
어우, 맛있다.
맛있지. 붓고 물도 200을 주는 거라. 그리고 또 좀 국물이 자박자박 있어야 맛있지. 비비대는 맛없다. 넣어준다. 이제 물은 나중에 작으면은 조금씩 더 부어줘도 돼. 여기에 이제 간장 하나, 진간장이다.
그래.
4개 정도 이어줄게거든.
더 해야지.
아니 미리 짜보면 안 되니까. 그 이제 고기 너무 봤어. 삼삼하면은 간장만 더 이어주면 되는 게거든. 맛술 둘, 세 개만 이어줄 거다. 매실청은 이거 한 개만 이어주고, 이제 원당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연간하게 두 숟가락 이어준다. 이제 이거 불고기는 좀 달짝지근해야 되거든.
그치?
요거는 그리 달짝지근해도 막 그 쌔바닥을 막 거의 달다 싶은 맛이 단맛이 아니거든. 중후한 단맛이지. 그만 후추는 촉촉 이렇게 서너 번. 가만 한 숟가락, 한 숟가락 하고 생강 조금 하고 반 숟가락이다. 그래 이제 설탕이 넣고 저어주는 거라. 이제 물엿이 들어가면은 냄비가 타고 끈적끈적 하거든. 또 불고기는 반짝반짝하는 맛으로 안 먹는 거라. 그지? 다 양념이 배인 그 맛으로 먹는 거지. 참기름은 완전히 이제 구우면서 둘러줄 게거든. 엿도 안 하고. 먹어봐라. 싱거운 거는 살려도 짜은 거는 못 살렸거든.
맛있다. 아우, 싫어.
안 쉬다 그거 싱거는 다 날아간다.
안다. 지금 싱겁고 달거든.
난 이제 조리 주면은 이게 졸아들잖아. 그래 난 지금은 막 간이 맞으면 내 입에 지금 간이 맞으면 짜봐서는 이제 안 돼.
아, 응.
요거를 이 솔 부어준다 이렇게.
안 많다 이게. 그 당면 들어가 당면이 반은 빨아 못 빈다.
아,
당면이 빨아 지금 이도 작은데 이 살살 들시죠 이렇게.
어,
이걸 요요요요 케케 딱 그 깻잎 담듯이 알겠지? 이 살살 한 모습만 들시죠. 이러면 벌써 홍냥홍냥이 딱 당기잖아. 이래갖고 1시간 정도만 간해 놓으면 되거든.
응, 응.
이제 우리는 바로 볶고 걸어. 이거를 음식이란 거는 대충 하면 대충 하는 맛이 나고 정성 들여 하면 정성 들여 하는 맛이 나는 거라. 양파는 많이 들어가면 안 되고 이거 조금만 이제 들어가야 되거든. 너무 많이 들어가 놓으면은 뭐 이물이 더러워. 응, 조금 들어간다. 그 많이 넣고 싶은 사람도 많이 넣는 거야. 당근이 들어가 놓으면은 참 분홍색이 딱 돌아다니면서 차분하게 불고기가 따뜻한 맛이 난다. 버섯도 잘라준다. 이렇게 길게 채 써는 식으로.
딱 표고가 들어가서 맛있겠네.
어디든지 표고가 들어가면 맛있다. 불고기에는. 하여튼 불고기에 표고가 없으면 불고기가 외롭다고. 그냥 이렇게 썰어주려고 이렇게 대파는 요 정도 잘라준다. 이 음식이란 게 칼질에서도 다 맛이 오고 간다고 했지. 두 동가리 딱 내. 이래갖고 그 칼로 이래줘. 이래주면 여기 뜯겨. 알겠지? 부추 한 주먹 없이만 안 넣어도 된다. 근데 이게 들어가면은 뭐 오리불고기나 염소불고기나 소불고기나 부추가 딱 어울린다. 이물도 좋고. 당면 작은 거 한 봉 이거 물에다 불리놨거든. 촉촉하게.
아,
이제 불 켜고 후라이팬에 달아야 된대.
응. 멸치 다시 육수 하느니 이제.
그 뭐 멸치 다시 육수도 하고 막 건다시마도 하는데 정으로는 그렇게 막 거의 뭐 국물 퍼먹는 게 아니잖아.
응.
요 자체에서 맛이 나오는데 뭐.
하긴 고기서 <laughs> 육수가 가득한데.
그래. 부어준다. 부어준다.
아,
이렇게 이제 살살 피해주거든 이렇게. 예, 고기는 살짝 익어야 맛있지 너무 삶아 놓으면 맛없거든.
이제 샤브샤브처럼.
그치 그치. 이 얇은 게. 그런 게 이제 이때에 당면이 같이 들어가 주는 거라.
음.
이렇게 한쪽에 딱 이렇게 들어가 주는 거라 당면이.
음,
그래서 당면이 소고기 물도 빼이고 그 어떻든 간에 당면이 소고기보다 나중 익어. 알겠지? 소고기가 빨리 익는다고. 여기 당면이 이게 수분을 거의 빨아먹히거든.
맛있겠다. 응.
소고기는 뱉어내고 이거는 빨아들이는 거라.
아, 물을 더 넣어주면 되겠네.
그치. 난제 이제 한쪽에 이어준다 이렇게.
어,
버섯도 역시나 한쪽에 이어준다 이렇게. 뭐 이게 익으면 사라진다.
뭐가 많이 뜨노? 응. 아, 그래?
제가 지금 익으려고 지금 내 뱉어내는 기잖아. 맛있는 물을. 이게 한우가 미국산이가.
미국산. 뭐, 싼 거 샀어.
그래 놓으니까 조금 고기가 뻣뻣하게 좀 금방 지네. 이 한우 같으면 착 늘어져 비거든.
응.
양파 들어가고 팽이버섯이 한쪽으로 딱 들어간다. 알겠지? 대파도 역시나 또 이제 오글오글해지지?
응, 오글오글해지네.
소고기가. 응. 그래도 괜찮네. 참기름 있지? 숟가락 다 둘러주고.
응?
간장 한 숟가락만 더 해줘야 되겠네. 최종 5숟가락이다.
그래 내가 아까 한 숟갈 넣어준다 했잖아.
예. 엄마는 이제 부추를 넣어주거든. 아니, 소고기에 부추가 어울린다. 불 꺼야 된다.
그래 내가.
응. 불 쏘다 꺼야 된다. 숟가락을 받치 먹어라. 자.
아까.
자.
아, 뜨거워.
아이고, 짜게.
미안, 미안.
<laughs> 자, 부추도 좀 가져가고, 이렇게. 응. 그래, 먹어봐라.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먹어봐라, 이거. 너덜너덜한 거.
음, 음, 음.
이거 불고기 이거 수입산에도 맛있지?
이것도 맛있다.
하늘에서 집이 주겠네.
음. 그냥 막 깊은 맛은 없는데 뭔가 그냥 삼삼하면서 부드럽고 따뜻하고 뭔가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맛.
응, 응, 응. 번호. 그래, 그래. 그런 맛이다. 근데 소불고기는 원래 삼삼하게 그래 편안한 맛으로 먹는 게거든.
표고 맛있다. 표고. 표고가 제일 맛있.
그런 게 사람들이 표고를 센 걸 넣대. 그럼 뭐 표고 냄새 나는 기라. 표고 냄새.
아, 그래?
응, 센 걸 넣으면은 말린 걸 불린 걸 딱 거의 넣으면은 표고 냄새가 난다 이거.